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아이돌 챌린지 네 번째 이야기가 아니고 다섯 번째 이야기로 이제 왔는데요. 원래 스트리밍으로 하려고 했는데 <laughs> 여러분 들어오셨다가 많이 나가셨죠. 그렇게 요란하게 스트리밍을 한다고 막 공지 띄우고 난리를 쳤는데 저희 이제 와이파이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거의 1시간 넘게 가까이 지연되다가 결국에는 화질을 좀 낮춰가지고 그 후에 이제 게임을 했었는데요, 같이. 게임을 하면서도 문제가 좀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돌 챌린지 4탄 결과 먼저 보겠습니다. 6일 동안, 지난주 6일 동안 진행이 됐던 아이돌 챌린지 4탄 마녀 컨셉이랑 유니콘 컨셉이 이제 대결을 했었는데요. 생각나시죠? 분홍팀, 유니콘, 초록팀, 마녀팀이었고요. 우리 우승자 투표 멤버들은 요렇게 스타일링을 했었었죠. 그러면은 이제 누가 이겼는지 그리고 어떤 팀이 이겼는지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766분께서 응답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주에도 거의 한 팀이 득세를 계속했네요. 초록팀이 이제 <clears throat> 666, 사탄의 숫자. 86%를 얻어가지고 이제 초록팀이 승리를 했고요. 초록팀이 마녀팀이었죠. 마녀팀이 승리를 했고 유니콘팀은 딱 100표를 얻어가지고 이제 승리를 하지 못했네요. 그 다음 우승자는 누구일까요? 두근두근. 우승자 보면 거의 이변이 없었어요. 지난주랑 거의 비슷했는데 세미가 60%를 얻어서 이제 1등을 했고요. 465분께서 투표를 해주셨고 2등은 나이가 했어요. 나이가 많이 치고 올라왔죠. 맨날 3등, 4등 했는데 이번에는 2등을 했네요. 16%, 127분께서 이제 투표를 해주셔서 나이가 2등이 됐고요. 3등은 하나. 하나가 저번 주에는 7등이었는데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하나가 이제 8%를 얻어서 3등을 했습니다. 여다 6위, 7위, 5, 이나네요. 이나는 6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0%예요. 그래서 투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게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분홍팀은 산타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록팀은 엘프팀 이렇게 해서 팀을 나눴는데요. 그 팀 나눈 거는 프로그램 통해서 랜덤으로 나눴고요. 그 다음에 어제 지난주 이긴 팀들 makeover를 여러분들이랑 스트리밍으로 같이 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릴 멤버가 쌤이에요. 쌤이. 우리 지난주 우승자 쌤이 엄청 파격 변신했죠. 그 다음에 우리 다사는 요렇게 머리에 겨우살이 꽃을 꽂아줬고, 그 다음 우리 나희 머리 완전 오랜만에 바꿨어요. 처음으로 바꿨는데, 그동안 나희 머리 바꿔달라고 요청이 많았는데 드디어 바꿨어요. 그 다음에 우리 여다는 머리 박제했고요. 메이크업을 바꿔줬어요. 조금 더 연하게 이제 해줬고, 여기가 이제 분홍팀 산타 컨셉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옆에 초록팀 가면은 이제 초록팀은 엘프 컨셉이에요. 크리스마스. 우리 엘프 컨셉 하나는 우리 하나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나, 우리 꼴찌 이나 0%. 우리 이나는 이렇게 됐고요. 이 유니콘 팀이었죠. 그리고 우리 유기도 바뀐 게 없어요. 유기 귀엽죠? 유기도 이제 머리 바꿔줄 때가 됐는데 자꾸 진팀에 들어가네. 그래서 우리 유기는 이렇게 리본 달아줬고 예쁘게. 그 다음 우리 7위 완전 맹해졌는데 7위는 저번 주 우승팀에 있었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요렇게 <laughs> 바꿔줬어요. 조금 맹하게. 연한 메이크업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연하게 바꿔줬어요. 여기가 이제 엘프팀, 그리고 저쪽 팀이 산타팀입니다. 지금부터 3시 44분이니까 6시 44분까지. 쌤이 진짜 잘 친다, 바이올린. 애들이 실력이 많이 늘었어. 근데 너무 시끄럽다. 다들 표정이 안 좋은 게, 오! 하나 이제 여유로워. <laughs> 음치 열매. 오, 제 세미가 제일 높은데? 제 노래 사야. 아직도 누가 도레미파솔라시도 그거 연습하니? 나희가 계속 진팀에 있어가지고 그런지 아직도 레벨이 2밖에 안 돼요. 끝났네. 잘 가라 얘들아. 화장실 얼른 가라. 자러 가다가 너 안 될 것 같은데 자러 가면? 아, 진짜 다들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 지금 만실이야. 창피함. 사생활 침해당했대요. 얼른 나와. 자는 애들도 있고. 자는 애들 반, 배고픈 애들 반. 다들 화가 났어, 애들이 지금. 전기를 끊었습니다. 전기가 다시 들어오게 하려면 청구서를 내래요. 청구서 안 냈나봐. <laughs> 청구서 미친 거 아니야? 16,000원?
청구서 16,000. 지금 <laughs> 저 전자레인지에 갇혔어, 오트밀. <laughs> 빨리 내주라, 돈. 그러면 1,000원밖에 돈이 안 남는데? 헐. 원래 10,000원 이하면은 알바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알바를 하면 연습할 시간도 없고 더 복잡해질 것 같은데 돈이 없네. 큰일 났구만. 이게 바로 그 무명 아이돌의 서름. 청구서 금액을 지원해 줄까요? 너무 불쌍하지. 그러면 10,000원 줄게요. <laughs> 선물로.
Roshpa.
뭐야? 나이 엄청난 갑부야망의 수지타산 맞추기는 어려워? 뭐 나이 야망 이뤘어 갑자기? <laughs> 아니 잠깐만, 이나 너 왜 그래? <laughs> 아이씨. 하나만 해. 야, 냉장고 문 닫는 거 봤어요 지금? 나 상처받았어. <laughs> 상여자 저 화났어. 맛이 없나 보다. 누가 만들었는데? 자기가 만들었어.
Robo.
아니, 이렇게 만들다가 어딜 가는 거야 지금. 도마 나온 거 보세요. 완전 도마 여기 2개 있고 요 위에도 하나 있고. 에이, 정말
Ansamo. Zabalay.
영혼이 없어.
Mimbarubu Shabu.
오, 레벨 4 됐어요.
Mabu Glarbin. Up to Baruni de Tweetway. Mabu Glarbin Wamu.
오, 별 나와 막.
Zab Zab Zabalay.
어머, 뭐야 이거? 분노의 끈을 보기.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분노의 끈을 보기래. 둘이 나란히. 다서 화났어? 다 화났어. 아유, 치트 한번 써도 될까요, 여러분? <laughs>
Ooh, Varig.
막 욕하고 난리 났다, 다서. 자, 치트. 우리 설리님이 <laughs> 저기 해주셨어. 허락해주셨어. 치트 한 번만 쓰고 그 다음에 춤 연습을 할게요.
거의 <laughs> 웬일이야. 애들이 지금 레벨이 좀 높은 애들은 높은가 봐. 얘네는 이상한 춤 췄어 방금. 3. 3, 다 3이네? 3, 3 정도 되면 이런 이상한 춤을 출 수 있나 봐. <laughs> 그러니까 방금 되게 웃겼어. 7위 그루브 장난 아닌데? 쟤 막 뛴다. 여자 춤추는 거 진짜 웃겨. 약간 몸치 같아. 여기는 음악 없이 하고 있었어. <laughs> 음악도 없이 애들 무반주로 막 이렇게 춤추고 있었어. 7위 표정 장난 아니었는데? 완전 지금 완전 느끼고 있어 춤을. 오, 진짜 확실히 혼자 다르다. 그 몸짓이 다른데? 확실히? 약간 춤꾼인가봐 타고난. 심스타그램 하는 거 부분이 녹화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제가 쓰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불러올 수 없는 형식이래요. 그래서 그 부분이 날아갔기 때문에, 그 영상이 날아갔기 때문에 사진으로 대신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사진들이 우리 멤버들이 심스타그램 업로드하면서 셀카를 찍었던 사진인데요. 엄청 귀엽지 않나요? 크리스마스 컨셉이라서 그런지 오늘따라 더 귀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사진들이. 화보 촬영을 하기 전에 크리스마스 특집답게 우리 멤버들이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기고 있는데요. 노래도 부르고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연주도 하고 이러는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Obani. Nabakuze? Sawa. Oh, Queen. Kiba Glosh. Waboose. Watanini. Lumina I see. Banahu. Benar Pelka. Oh, Pemikini. Nabara Watanini. Zimne. Kuma. Samzomog. Bonji. Sibabu Lorraine. West Brena.
What?
Lumina Exi.
Hoopa Yishika. The Tor. Abanori Yikla? Let him boo.
Stevie Flina.
Ubisa stay.
Snow Bake Fleece.
Up. Yasamba Pony. Yabi Basor.
Yatorba Melvin?
Just me.
Woo!
Pepto.
Blanca Cor Cool.
Bumina Fuena.
Kana 4.
Abby Baroque.
Shabini.
Fini. Lamarck Amibi?
Sharag.
Leave us Apple. Ricky. Hello, Yam. Noxa.
Orba Quest. Shamagra. Sabur Peruba.
Green.
Larva.
Toy. Epion.
Blanca Cor Cool.
Val Veshuela.
Yatorba Melvin?
Walking Demsey. Chose a quiz.
Shuska Borna Borna.
Gibbs. Sappho. Obiazara.
Not.
Apple.
Shabang.
Quiz.
Abba?
Gibbs. Let a wolf. Trina.
Orba.
Just Shuska. Amika Sor? Ragabu.
Applin. Zemin. Handling.
Bibine.
Miss Stevie Plina.
Sababia Hor. Sappho. Mooney Yish.
Venus.
TB's Lord, Papa Shumba Shibugar, Onka Zoila Senzi Tankupuma Foizer Ya Yaturu Beam, Beam Stem Steve, Vumvila, Vila Von.
Swavy.
Beam, Beam Stem Steve, Vumvila, Lava.
Ah! Woohoo! Umi! Damanush Instadorp. Yibs.
Obi Azara.
Bevamoy.
Applin.
Bevamoy.
Zemin.
Shabao.
Yadavel.
Sonova. Doror. Lasar.
Okay.
Lazo.
Yeah.
Baby.
Oh.
Ah.
Wine.
Mess.
Wabarani Zenze. Karimi. Damn cigar. Fikwini Dopsu. Arvini. Whip. Watanabe.
Huh.
Befete Shimagra.
Bayumi. Jospa Xim. Jessene Sidba.
지금 멤버들 화보가 이제 개인 화보가 먼저 나가고 있는데요. 이 개인 화보는 블로그에서도 이제 그 사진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블로그 오셔서 많이 보시고, 그리고 이제 투표 우승자 어떤 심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우승자 투표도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탈락자가 이제 한 명 있을 예정이에요. 가장 적은 투표율을 얻은 멤버를 한 명 탈락할 예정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좋아하시는 그 멤버들한테 투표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보 또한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고, 더 마음에 드는 팀, 산타 팀인지 엘프 팀인지 그거 선택하셔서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볼게요. 모두 안녕.